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차량 번호가 좀 많이 가려져 있어 가지고 지나가다 보니까 표지는 정상적인 거 맞죠?
어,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본인이 장애인이신 거 맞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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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지금 허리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아, 지금 가서 뭐 확인해야 돼요?
아, 그렇구나. 아니요. 확인하실 필요 없고요.
예.
신고는 넣어 놨거든요. 신고는 접수해 놨는데 만약에
신고, 아, 잠시만요. 그럼 제가 잠깐, 아니, 허리가 아픈데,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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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뺄게, 뺄게.
아니 예? 아니 표지 정상이라고 아니 아니요. 표지 정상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상관없어요.
아니, 아니, 뺄게요, 지금.
아니 표지 정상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상관없다니깐요.
아니, 아니, 빼낼 테니까요.
아니 괜찮다니깐요. 표지 정상이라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아니, 아니, 제가 지금 몸이 안 좋은데, 그 카드는 맞는데 어머니가 저거 해가지고, 일단 다른 사람은 빼놓을게요.
아유 차 예? 아 표지 정상이면 상관없어요.
아니, 아니, 빼놓을게요.
신고 어차피 접수했으니까
아니, 아니. 지금 그게 등록이 잘못돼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나중에 이제 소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예. 바빠 가지고 끊겠습니다.
어머니, 아니, 어머니가 여기, 아니, 아니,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등록을 못 해가지고, 해제를 해야 되는데, 해제를 못 했어요.
어머니 오셨어요? 아 돌아가셔 가지고. 하실 필요가 없죠. 네.
그래가지고, 오늘, 그래가지고 오늘 그 부랴부랴 이렇게 자꾸 빼는 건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어머니가 살아계시면은 내가 이거 괜찮았는데,
그러시구나. 괜찮으실 거예요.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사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선생님한테 잘 뺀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차 빼도 차를 빼도 네네네.
그리고 혹시나, 아니, 선생님 혹시나, 선생님이 지금 취소라도 해줄 수 있나 해서,
예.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니, 어쨌든 간에, 내 어머니만 살아계셔도 내 뭐 이렇게 속상한 마음 좀 덜한데, 죄송해요.
어머니가 살아계셨으면 정상 표지가 맞았겠죠?
그렇죠. 그러니 안 계시니까, 저 사망을 했는데, 이거를,
예. 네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보면은 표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본인이 편의를 위해서 주차를 하신 것밖에 안 돼요.
아니, 아니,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실수는 했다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네. 실수요?
아니, 선생님 마음으로 좀 뭘, 저를 뭘, 선처라고 해야 되려나? 뭐 이렇게,
저는 선처할 권한이 없어요.
제가 이거 취소를 했어야 되는데, 좀 급하다 보니까 제가 시간이 없었어요.
예. 급하다고요?
예? 아니, 아니, 급한 게 아니라,
급하다고요? 급하면은 이마트로 오십니까?
기왕이면은 아니, 어차피 제가 빼니까 뺐어요.
네. 네네.
지금 밖에 나와 진짜 돌고 있는데.
네네.
기왕이면 선생님이
그동안에 하셨던 건 얼마나 하셨는데요? 제가 그거를 봐드릴게요.
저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저 진짜 안 했- 예, 진짜 안 했습니다.
오늘 한 번 하셨다고요?
저 맹세코 합니다. 내가 진짜로. 그거 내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너무 여기 가고 차가 꽉 차가지고 한번 해볼까? 해다 오늘 처음 했어요.
해볼까?
이게 한번 해본 거예요. 미안합니다. 하여간, 저, 우리 뭐, 어쨌든 간에, 선생님, 뭐, 하여간, 봐주신다면, 뭐, 취소를 시켜준다면은 전 고맙고, 그걸 안 해준다면 뭐, 제가 할 말이 없는 거죠. 더 이상.
예. 저한테 미안한 마음 가지실 필요도 없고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예.
저,
공짝짝 공짝.
저,
아니, 어머니가 살아계시면은 내가 이거 괜찮았는데, 한번 해볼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그 혼자 오셨어요?
예?
혼자 오셨어요?
아니요, 우리 가족이랑 같이 왔는데.
아, 가족이랑 제가 못 봤는데, 가족을. 가족 어디 있어요?
예? 예?
가족 어디 있어요?
안에 들어가 있지.
제가 올 때 못 봤어요.
아, 그래?
예.
어.
표지는 신고했으니까 그 만약에 정상이 아니면 과태료 200만 원이 나오거든요.
200만 원?
예. 근데 정상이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래도 뭐, 그러면 안 되지.
어.
우리 가족 오늘 안 타고, 내가 사실 안 타고 왔어.
아. 네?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제 오늘 모시고 와야 되는데, 이제 우리 어머님이거든.
아. 실효된 표지가 아니면은 상관이 없어요.
음, 어.
그쵸?
근데
예.
사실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아, 또 돌아가셨어요?
엊그저께.
또? 어저께?
엊그저께.
엊그저께?
예, 어떻게 이제 다음부터는 안 그렇게 좀 봐주세요.
예? <laughs> 제가 봐주고 말고 할 게 없어가지고.
저, 저.
우차. 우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